걷고 싶어.
선생님 옆에 놔둬도 돼요?
이거 먹고 이거 먹으면
비디오예요.
그렇게 살짝 없는 거 좋은 것 같아요.
저거 보면 씻은 거 끌고 다니나 보다.
이번에는 그냥
회사가 어디예요, 케이는?
아, 뭐. 알았어. 아니, 뭐.
이거 이따 찍을 때 이거 켜놓고 해도
위로 올리는 거 힘들어요? 위로? 어.
이거 이따 찍을 때 웃기려나 이러고?
그치, 웃기지? 제 상대 배우입니다.
아니야, 조금만. 됐어.
안녕하십니까?
됐어?
내일 모레면 헤어질 제 연인. <laughs> 저보다 10살이 어려서 제가 많이 미안해요.
살짝만 더. 됐어? 좀만 더 가려줘. 좀만 더 해봐.
<laughs> 맞잖아. 뮤직비디오 촬영 중.
고정돼?
아니 뭐
그럼 지금
인가?
할게요. 카메라를.
아프냐? 나는 안 아프다.
<laughs> 사진 찍고 있었죠?
영상.
아, 영상.
일로 올래?
지금
괜찮아요?
시간은
여기 앉으시면 돼요.
<laughs> 저희 마지막 씬이죠.
아, 저쪽.
뭐죠?
씨는 와인.
와인. 와인에서 데이트하는 거. 오늘 제 1일 남친 어떠셨어요?
화이팅! 우리 남친이랑 이틀 뒤에 헤어져야 돼요.
아, 맞아요. 얘가 저 차요.
아니에요.
너가 나 차는 거야. 이틀 뒤에 얘가 2차 촬영하는데 그때 저 차요. 뭐 볼 거야?
아니요, 서로 차는 거죠.
아니야, 네가 차는 거야. <laughs> 그럼 가볼게요.
화이팅.
화이팅!
갤러리가
오늘 뮤직비디오 2회차 촬영
광고 들어온 거 아니고?
아, 아니에요.
날인데 아침에 갤러리 씬이어가지고
근데
효과 있어요?
승범이가 머리한 동안 찍고 있습니다.
아, 이건 구독자 많은 거 15,000명, 아,
많아? 많아?
아니야.
15,000명이요.
15,000명?
네,
장난 아니네. 이거 구독해야겠네.
모르겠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아직 안 했는데.
너 한다며.
그니까.
아, 그거 뭐라고 못 눌렀어.
너 한다며.
오늘 했어요, 여러분. 이따 급하게.
<laughs> 제 간헐적 남친입니다. 저희는 오늘 헤어질 예정이에요. 짧은 연애 어떠셨나요?
짧은 연애요?
네.
1년 같았습니다.
1년 같았다고?
네.
그만큼 질렸다는 거야?
벌써.
<laughs> 벌써?
1년이면, 아까 근데 1년이면
아, 헤어질만 하다.
위험하네. 해주신 엮지 말고
엊그제? 네, 그러면.
인생 첫.
2년 전에 저.
저희는 1차 갤러리 씬을 다 찍고 2차 화방 씬을 찍으러 갑니다.
여기. 근데 똑같은데 계속 스프레이 맞고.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이거 어디였더라?
화방실.
화방입니다.
맞아.
야, 너 가까이 갔나?
와, 미쳤다.
와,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
돈가스 좋아해요?
좋아합니다. <laughs> 이게 뭐야? 돈가스 좋아해요? 돈가스 먹으러.
돈, 까.
이게 뭐야? 돈. 와, 진짜 맛있겠다. 예, 맛있게 드세요. 드디어 마지막 집신을 찍으러 왔습니다. 마지막 촬영지입니다. 이건 제 안경이 아니라 승범이 건데 빌렸어요. 우리 춤추고 비누방울하고 영화 보고 또 뭐하지?
모두 먹고?
예.
예, 화이팅.
화이팅! 잘하고 계십니다.
바이.
바이. 네. <laughs> 오늘 뮤비 오픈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이제 같이 <laughs> 동생이랑 같이 보기로 했는데, 아, 나 너무 뭐라 해야지? 항마력 딸린다 이나? 난데. 아, 나도 딸려. <laughs> 자, 한번 볼까?
네? 이때 언젠데?
이때 진짜 추웠어. 겨울이야. 진짜.
아, 롱패딩 입어야 되는 시절이구나.
롱패딩 입어야 되는데 맨투맨 입고 막.
추워 보여.
<laughs> 진짜 추웠어. 우리 진짜 계속 입모양 읽을 수 있는 사람은 알 거야. 계속 추워, 춥다, 진짜 춥지.
원래도 많이 타는데.
<laughs> 심지어 설정이 친한 남녀거든? 그러니까 원래 알던 사이?
아, 아직은 썸이야?
여기 앞에 썸이야. 만나자마자 바로 이 씬을 찍은 거야. 야, 할 말이 진짜 많아. 처음에 스키장 씬은 <laughs> 스키를 찍으면서 되게 행복한 척 해야 돼.
아,
심지어 우리 이때 존댓말 쓰고 있었어. 그러니까 아, 네, 아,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스키 잘 타세요? 아니요, 잘 타. 근데 우리 말 놔야 되지 않을까요?
이 장면 찍
<laughs> 여기 그 다음 이제 고백씬인데 사실은 이게 촬영 다 끝나고 심지어 2회차였지? 그러니까 지금 눈 다 풀려가지고 <laughs> 피곤 아니야? 피곤. <laughs> 진짜 피곤해 보이지 않아?
내가 말했다 다음 장면이라면서. 다음
둘 다 피곤했어. 눈이 풀렸다고. 눈 풀렸어.
그러니까 자다 일어난 장면인데 이게 더 생기가 있다고.
<laughs> 이건 자기 직전이었거든. 이 장면을 찍다가 자고 일어난 장면을 찍는데 우리가 아 잠깐만요 뭐 배터리 해서 배터리 갈고 세팅 다시 할게요 이랬는데 그 사이에 둘 다 잠든 거야.
아, 어?
K님.
아, 뒤에 장면 어떻게 찍었대? 아니죠? 데생하신.
<laughs> 데생이 아니라 크로키 같은 개념이었죠. 갑자기 감독님이 맞다 디자인과 나오셨죠?
응.
저 이젤 있긴 한데 혹시 그림 그려줄 수 있으세요? 그래서 몇 년 만이죠? <laughs> 아, 원래는 그냥 하는 척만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디자인과 나오셨다면서요. 혹시 알잖아 언니 진짜 드로잉 엄청 귀찮아하는 거. 그래서
본인 직업을 위해서는 하는구나.
아 그쵸 본인 직업을 위해서.
나를 위해서는 안 해주고 나는
할게. 다시 할게. 다시 그림 그려줄게.
응, 내가 기억됐잖아.
이 장면 춥다 그랬잖아 아까도.
응. 아, 같은 날이지, 맞다.
춥잖아. 같은 날이야. <laughs> 감독님 너무 추워요.
아, 이게 아이가 이랬으니까 추워.
<laughs> 아 추워. 근데 심지어 이게 아이스 아메리카노거든?
얼죽아.
얼주가 얼굴은 까르르르르 내가 널 위해 이걸 준비했어 헤헤헤 이거 할 때 감독님 그럼 저도 코트를 벗고 <laughs>
뭐야?
같이 추운 거예요. 아 들어오면 막
가예님
다들 추워서 어떡해 추워서 어떡해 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빨리 끝내요 막 빨리 끝내요 우리 빨리 끝내요. <laughs> 그랬는데 한 번 더 하면 잘할 것 같은데 더 이래서 빨리 나가요.
멀리서 보면 희극.
<laughs> 멀리서 보면 이그.
멀리서 귀엽다 이거.
<laughs> 아니 즐거웠어 진짜. 이때도 진짜 춥지 않아? <laughs> 너 핫팩 다 데워졌니? 이렇게 옆에 붙어서 걸으면서 이렇게 대화하는 그런 씬들이 있어. 그럴 때마다 승범아 춥지 않니? <laughs>
핫팩 다 태어났네.
핫팩 다 데워놨니? 누나 좀 이따 끝나고 핫팩 줄까요? <laughs> 내가 뺏어가도 되겠니? 고마워 할 때 전 아직 괜찮아요. 하나 더 있거든요. <laughs> 이런 얘기하고 있었다고.
아, 20살 같아요.
고마워요. 근데 그 침대가 정말 안 좋은 매트리스여서 정말 푹 시몬스가 아니었어.
<laughs> 시몬스 달라고.
흔들리지 않은 아니어가지고 막 진짜 들어갈 때마다 넘어질 듯이 푹푹 꺼지는 거야. 그래서
심지어 가운데도 아니야.
돌고 돌고 뛰다 보니까 점점 옆으로 가는 거야. 승범아 거기 아니야. 진짜 웃겼는데.
갬성 내놔.
<laughs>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아, 데뷔 축하드립니다. 뮤비 데뷔.
<laughs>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어떠셨어요? 옆에서 보는데?
귀엽네요.
<laughs> 고마워.
이쁘게 나왔네.
같이 봐줘서. 혼자 봤으면 혼자. 여튼 이렇게 뮤비가 나왔는데요. 뿌듯하다.
응.
너무 즐거웠었고 혹시
하고 싶었잖아.
이 영상을 저희 그 관계자분들과 감독님과 이제 승범이가 본다면 그때 너무 행복했고요. 진짜 우리 너무 즐겁게 촬영해서 회식하자고 <laughs> 그 얘기가 있을 정도였는데 다들 너무 보고 싶네요. 빨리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.
뭐라고?
<clears throat> 뉴욕!
네, 뉴욕 막간부.
<laughs> 네, 그 다니 그리고 케이 님이 부르신 뉴욕 맛간부 <laughs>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
해줘야지.
안녕.